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oh my god, 프리즘 연애요. 프리즘에 새로 생긴 재밌는 게 많아가지고 일단 합격. 안녕하세요 여러분, gorapadong입니다. 시즌 15 해볼게요.
한 번 이겼다고.
아, 신규 증강체 좀 나와주세요. 싹 싹 싹. 우주 최초 2코 사성 들어가자! 슛! 문도 나쁘지 않은데?
빵이야.
수정 8연패 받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혹시 골드 주는 파워간식 걸리나? 없네. 아, 이런 거 있으면은 미리미리. 아, 이렇게, 아! 아! 이런 기능이. God damn it. 자, 일단은 문도로 가야 되고요. 자, 우리 뭘로 가야 되냐? 문도 박사. 문도 사성을 갑니다. 그럼 일단 나를 써야겠죠? 나르와 함께 써주고, 프로레슬러에서 체력 회복과 공격력을 올려주고, 당연히 볼리베어 레슬러랑 브라운까지 나중에 집어넣어야 돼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다. 여기에 부가 시너지를 6요소로 가자고? 아니, 문도는 자, 기본 지속 효과로 7초마다 기본 공격 시 체력과 공격력에 비례해서 추가 물리피해를 입히고, 사용하면 1.5초에 걸쳐 최대 체력을 얻고 즉시 기본 효과를 발송해. 브루저를 주면 안 되나? 피박어결? 사성인데? 용발로 가야 되나? 피박어결? 죄송해요. 파워간식. 오! 특이점! 괜찮다. 아, 레슬러를 오시면은 안 되는데 레슬러를 오시네. 이러면은 이 효과로 두 칸 범위 내 특이점으로 변신하고 1.5의 마법 피해를 체력 비례해서 옮기고, 범위 내에서 적이 사망하면 영구적으로 체력 증가. 아, 두 번째나 세 번째 증강체, 그 자벨 5개 주는 거. 아, 그 증강체가 나와주면 좀 아다리가 맞겠는데? 그러면 체력으로 가는 게 맞네. 오모고 쪽으로 가야겠다.
프레쉬 브라운.
딱 연패 8연패 딱 하고 시작할게요. 8연패 하고 문도 삼성 그때쯤이면 찍힐 테니까 그때부터 딱 반등하면은 완벽한 것 같은데요? 문도 센데? <laughs> 강하네. 세네? 개꿀. 아싸, 체력 올림.
체력도 하나 가버릴까? 아, 일단 근데 연패를 좀 타볼게요. 달달하네, 체력 올라가는 거. 아, 근데 여기다가 원래 그거 줘야 되는데. 아, 헤비급. 맞아, 헤비급을 줘야 되는데. 왜냐면 헤비급이 난동꾼이라서 AD도 오르고 체력만큼 헤비급 딱 문도 해야 되는데 이게 난동 문도 하는 느낌이거든.
달아오르는데.
9개 목숨이네. 이 사람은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졌냐? 아니면은 프라이팬 하나 나와줘도 되긴 해. 딱 8연패하고 수정상자. 근데 보상표가 안 나와가지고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네. 오? 아! 어? 이렇게 넣어야 된다는 건가?
승리가
대기석의 가장 왼쪽에 있는 전투에 참가하여 60%. 근데 이거 설마 시너지 받을 수 있겠지? 문도를 2개 써야 되나? 한번 써볼게요. 이것도 처음 보는 거니까. 사성 영웅 등장? 이건 못 참긴 해. 근데 일단 써봐. 잠깐만. 아무것도 적용이 안 돼. 야발. 야루발. 환불 좀요. 환불해 주실 분. 환불 받아요. <laughs> 환불해 주실 분. 일단 한번 뺐어요. 이거는 8연패 확실하게 하려고. 기한 정보 감사? 아우. 아, 땀에 전리품 야무지게 챙겨가네. 고마운 줄 알아라 진짜. 자, 상자 열어봐. 에? 뭔데 이거?
이대로 가자.
나르 삼성은 게이도쿠. 아, 진짜 속임수골 쓰레기야. 아니야, 쓰레기 아니야. 사성 문도 2개 써야겠다. 사성 문도 2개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얘도 프로레슬러 효과를 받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쓸만할지도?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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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온 세상이 문도다 덱으로 가주겠습니다.
내가 택한 싸움.
온 세상이 문도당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런데 피바라기. 아, 일단 써. 자, 제대로 프로레슬러 고라파도 그냥 제대로 그냥 존 시나 하는 중. 빠빠라빠. 뭔가 문도가 많아. <laughs> 이 사람 뭔가 문도가 많아. 아, 미쳐버리겠네. 문도 문도 문도. 제대로 크랙 플레이 인정? 크랙 플레이 인정하시나요?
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 시작해볼.
크랙 플레이긴 해. 하지만 문도 덕분에 재미있으셨죠? 문도 덕분에 게임이 재밌어진 건 팩트임. 어쨌든 프로레슬러 시너지가 CC가 있어가지고 지금 주인공 등장에다가 체력 일정 이하로 내려가면은 데미지에다가 이거 그거잖아. 특이점 이거. 아, 예전에 그 이상현상 때 뭐였지? 찜질? 찜질 그런 느낌이라 괜찮하긴 하네. 아, 넘허를 또 어떻게 참냐. 태세요 내가 가지.
누가 더 뛰어난지 가려.
아, 이거 문도 삼성 2개 해야겠는데? 나르를 써야겠는데 이거? 이렇게 하고 거울로 나르를 복사해서 공격력 복사해. 왜냐면 나르가 공 쓰면은 주변 아군한테 공격력 증가하거든. 그걸 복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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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사를 해. 그리고 리신을 집어넣어서 전쟁기계를 켜. 그리고 이걸 빼. 이걸 받아. 그 다음에 리신에 피바, 테라, 거결을 집어넣으면 퍼펙트! 문도 체력 6600. 문도 아저씨! 죽지도 않고 또 돌아왔군요, 문도 아저씨. 그러면은 체력이 7200까지 오르고 지금 문도가 그러면 1.5%니까 체력이 만이라고 하면은 매초 150에 맞아 피해를 하면서 문도에 문도에 문도를 더한 문도 체력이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이거 한 턴만 받고 수정 갬빗 갈아줄게요. 라스트 받아주고. 문도야. 또 돌아왔구나. 또 죽지도 않고 돌아온 문도 아저씨. 나는 또 한다 문도. 자, 그리고 나르를 보시면은 지금 일단 속임수 거울로 공격력 증가 이제 각각 써줄 수 있고, 브라움의 속임수 거울 써주면 돼. 공격 249 됐죠? 개꿀이죠? 아군 공격력이 증가하시잖아. 겁나 센데? <laughs> 아, 문도 형. 문도 형이야. 체력 만만 찍을게요. 아씨, 연우는 못 먹겠다. 자, 이제 상자 열어서 쬐끄만한 보상 받아주고, 저격수. 그쵸, 이것도 저격수 3시너지 켜주고, 수정 갬빗 하나 갈아주고, 다시 꺼주고, 아트록스 세트 넣어서 육전쟁 기계해서 내구력 40% 받아주고 팔고, 레벨업하면 진 넣을 수 있고, 레벨업 쭉쭉 달리고, 공격력을 리신이랑 문도가 받게. 이거 나를 갖다 치워가지고. 사성 말파이트다. 이 사람 그거 먹었네요. 이거 보이죠? 최종 형태. 이게 4-5에 이 챔피언이 3성이면은 4성으로 진화해요. 근데 저거 영증이랑 먹으면 좋아. 자, 문도 아저씨. 문도 아저씨는 풀템 4성 말파이트도 뚫는다고? 뭐 했어? 문도 받은 피해량 좀 볼까? 문도 딜량 1등. 문도 받은 피해량. 리신이 더 높네? 뭐야? 예? 아, 리신이 겁나 센데? 이게 전쟁기계 리신이라 그런가? 내구력 60%고. 야, 그러면은 궁극기 쓰면은 전쟁기계 내구력에다가 60% 하면은 100%야? 는 아니죠. 사실 고변산이라 아니긴 한데 몇 가지 올라가는지 좀 봐보겠습니다. 자, 리신의 내구력이 지금 40%고 궁극기를 사용하면은 언제 써? 70%까지 오르네. 단단하긴 하다. 산종선 볼리베어 들어와. 너 잘 만났다. 너 잘 만났다 이 자식. 아, 좀 보기 숭하네. 안되겠다. gorapadong 문도 아저씨 아주 good idea 생각남. 뭘까요 여러분? 기가 막힌 생각이 나버렸어. 다 자, 내가 기깔난 아이디어 생각났어. 자, 레벨업을 해서 문도를 집어넣고 자석 제거기로 속임수 거울을 문도를 집어넣어서 문도 삼성을 3개를 쓴 다음에 문도를 하나 소환해서 4문도를 해주면은 상대방이 이거는 버틸 수가 없겠죠. 솔직히 성능이 좋은데요? 이걸 예능이라고 해도 돼? 아니, 성능이 센데?
지금 7메카야 상대방. 카르마 대천사 풀템에다가. 아, 근데 에코가 개빡치네. 아, 에코 영증은 사기다. 여기는 인정. 아, 몇 번 올리는 거야 저 에코는. 도장으로 쓸까? 딜러 가져갑시다. 아까는 너무 세고 이거는 나 4프로 레슬러까지 만들어요. 여기도 세다. 창크라켄이다. 잠깐만. 예열덱한테 내가 좀 약하거든? <laughs> 예열덱 좀 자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닌가? 왜 이기죠? 주인공이네. 얘 말파 영증이네. Oh my god. 야, 여기 좀 세 보인다 야. 아, 볼리베어 겁나 통제 중인데? 볼베어. Your name is 볼베어. 딜러 있긴 해. 나르 딜러 있긴 해. 나르 딜러 있긴 해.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쫄았어 쫄았어. 쫄았는데 생각보다 쉽게 이겼네요. 한국의 희망! 그렇구나 gorapadong! 역시 믿고 있었어. 넌 한국의 희망이야. 재미있으면 그만이야. 자, Hey you, Volibear.
싸우기 딱 좋은 날이네.
Brown, Volibear.
어때?
Volibear.
멋지지?
Hey, where are you, Volibear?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야.
Oh my gosh. 이제 털복숭이 아저씨 두 개로 간다. 털복숭이 아저씨 두 개로 갈게요. 근데 4% 하려면은 저격도 빼야 되는데 바로 써. 일단 써. 뭐 삼성문도 소환하는 것도 이득이라. 문도 사성 되면 문도 두 마리 쓸까? 자재기 리필 받으면 가능하긴 한데 한 번밖에 못 써. 전투 한 번씩 받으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오래 남았어. 아직도 많이 남았어. 프로레슬러.
나르 때 바루스 준다고? 무슨. 아, 이거는 여러분 시너지를 보시면 돼요. 프로레슬러 시너지를 켰고요. 저격수 밖에 없어요 저거. 어우, 큰일 나실 소리를. 브라움 한번 봐봐 던지는 거. 그냥 다 갖다 집어 던져버릴라니까. 나르 지금 질량 계속 1, 2등이지 않았어? 나르 엄청 일 잘하는데? 프로레슬러는 진짜 컨셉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막 부비 부비 비벼 비벼 막 빵빠라빵빵 뽕뽀로뽕뽕 뽕뽀로뽕뽕 빵빠라빵빵 해버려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이기는 느낌? 무자비하다. 이런 게 시너지지. 빵!
하지만 언젠가 같은 편으로 만나기도 할 거야.
일단 4 가줄게요. 4 그거 거시기 거시기. 아니 전쟁기계 2개 빼버릴까 이거 씨. 문도 한 턴 당길 수 있어. 다음 턴에 여러분 문도 사성 옵니다. 복직이 떴어요. 다 떴네. 볼리베어 막 볼리베어 막 볼리베어 견제 볼리베어 견제 볼리베어 견제. 휴. 아니 여기다 죽었으면 돼요. 저 아이템 하나 얻어가지고. 볼베 지금 체력이 7500 가까이 되고 만 딱 될 것 같은데 만문도 사성 찍고 하면 8100 늘어났고 궁 쓸 때마다 최대 체력 늘어나거든. 무자비하긴 하다. 이거는 근데 진짜 세계 최초 아닐까? 사성문도 찍으면은 세계 최초 맞을 것 같은데? 자, 세계 최초 사성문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 체력 8800이고요. 궁 쓰면은 486 얻고요. 이건 못 막을걸? 이렇게 3, 5모그를 가면서 체력을 늘린 문도는 처음이지 않을까? 특이점까지 가가지고 더 싸울 수 있다. 이러면은 거울로 한 번 더 복사하자. 사성문도 2개. 문도는 근데 이게 맞긴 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프로레슬러로 체력 회복하면 그만이긴 해. 아, 나 순간 내가 사성문도 돼가지고 더 약해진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버텨봐. 아이템 빼준 다음에 그래서 그걸로 문도 2개. 똥, 똥, 똥. 아, 들이대! 아, 사성 문도씨 들이대! 브라움도 소환해.
들이대. 아요. 아요. 땀내 난다. 와, 이거 당하면은 근데 어지러울 것 같아. 어떻게 이겨라는 소리가 <gasps> 절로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이겨 진짜? 배유미가 돌아와야겠는데요. 너프존 유미. 에. 잘 가라. 월머그 하나 더 갖고. 월머그. 안되겠다. 나 전후 생각났어. 이거 알았다. 전투 이거 프로레슬러가 1.5초 CC가 있잖아. 알았어, 알았어. 나 이거 알았어.
내가 택한 싸움.
이거 알았어, 이거 알았어.
전투로 피가.
아토스 버려. 버려. 그냥 많이 집어넣어. 프로레슬러 많이 집어넣어. 그냥 CC에 미쳐버리는 거야. 얘는 정신을 차릴 수가 없는 거지. 무한 CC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야. 1.5초 CC가 10번이 터지면은 15초 CC 아니야. 딜 어떻게 할 거야? 이건 딜을 할 수가 없거든요. 죽었다 깨어나도 딜 못하죠. 이런 물싸개로 절대 못 이기죠. 아까보다 압도적으로 이기는 거 보이시죠? 미쳤다. 요렇게 주인공 문도로 우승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따봉.